우와, 누가 나를 부르나? 나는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라고 한다. 내 이름이 좀 길다. 나는 산소가 없는 곳, 그러니까 토양 같은 곳에서 살고 있다. 나를 만나면 고생 좀 하게 될 거다. 나는 너의 배를 심하게 아프게 하고 설사도 하게 한다. 나를 부르고 싶지 않거든. 조리된 음식은 신속히 먹어야 한다. 그리고 남은 음식물은 꼭 냉장고에서 냉장 보관해야 한다. 알았지? 그럼 나는 다시 산소가 없는 곳으로 간다. 펑!